네, 안녕하세요. 의료기기 임상시험 Beginner Class의 강의를 맡은 사이넥스 의료기기 임상개발부 김민송.
네, 이영식입니다. 네, 이번에 임상시험 Beginner Class로 저희는 이제 사전지식, 의료기기 임상시험에 들어가기 앞서서 갖추어야 할 간단한 이제 기본 용어, 그리고 나서 임상시험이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한 임상시험 절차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히 안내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안내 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 응용 퀴즈, 그리고 심화 퀴즈 이렇게 또 한 번씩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이게 퀴즈로 안내 드리긴 하는데 저희 사이넥스의 임상시험 진행 전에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정리해가지고 안내 드리는 거니까 사전에 알아두시면은 네, 꼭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의료기기 사전 지식은 저희 이제 김민송님부터 해가지고 먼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료기기 임상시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의료기기란 먼저 알아볼 텐데요. 의료기기는 사람이나 동물에게 단독 또는 조합하여 사용되는 기구, 기계, 장치, 재료, 소프트웨어 또는 이와 유사한 제품으로서 질병을 진단, 치료, 경감, 처치 또는 예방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을 말합니다. 또 상해 또는 장애를 진단, 치료, 경감 또는 보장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구조 또는 기능을 검사, 대체 또는 병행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임신을 조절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임상시험이라 하면은 임상시험에 사용되는 의료기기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증명하기 위해 사람을 대상으로 시험하거나 연구하는 것을 말하며, 따라서 의료기기 임상시험은 임상시험에 사용되는 의료기기의 안정성과 유효성을 증명하기 위하여 사람을 대상으로 시험하거나 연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체외진단 의료기기는 사람이나 동물으로부터 유래하는 검체를 체외에서 검사하기 위하여 단독 또는 조합하여 사용되는 시약, 대조, 보정물질, 기구, 기계, 장치, 소프트웨어 등 생리학적 또는 병리학적 상태를, 상태를 진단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질병의 소인을 판단하거나 질병의 예후를 관찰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선천적인 장애에 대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혈액, 조직 등 다른 사람에게 수혈하거나 이식하고자 할 때 안정성 및 적합성 판단에 필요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치료 반응 및 치료 결과를 예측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치료 방법을 결정하거나 치료 효과 또는 부작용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을 말합니다.
네, 전향적, 후향적 임상시험은 일단 첫 번째 전향적 임상시험은 연구하고자 하는 요인을 미리 설정한 후 일정 기간 동안 변화를 추적하는 연구 방법으로 위험 요소가 일으키는 변화를 관찰하는 임상시험을 말합니다. 후향적 임상시험은 연구 대상자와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으면서 이루어지는 연구로 피험자의 의료 데이터, 진료 기록, 의료 영상, 생체 신호, 병리 검사, 유전 정보 등의 데이터를 조사하고 측정 데이터를 수집 통계 처리해서 그 결과를 산출하는 임상시험을 말합니다. 네, 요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용어인데요. 독립적 평가자라 하면 임상시험 데이터를 제삼의 전문의가 평가하는 것으로 현재 진행 중인 임상시험과 관련이 없는 전문의들에게 별도의 임상정보 없이 데이터만을 가지고 평가를 진행하게 하는 것을 말하고요. 예를 들어서 척추 골절 같은 거는 골절의 여부는 의사분들마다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독립적 평가자를 설계 단계에서 배치하기도 하고요. 참조 표준은 일단 진단, 예측하고자 하는 질병의 유무나 특정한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준으로서 단일 또는 복수의 검사나 방법으로 확보할 수 있으며 피험자의 임상적 추적 관찰 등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네, 다음 탐색 임상시험은 소수의 임상시험 대상자를 대상으로 비교적 단기간에 걸쳐 실시되는 초기 임상시험이고요. 확증 임상시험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수의 임상시험 대상자를 대상으로 실시하는 임상시험을 말합니다. 네, 다음 의료기기 임상시험 절차는 이영식님께서 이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의료기기 임상시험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크게 다섯 단계로 진행이 된다고 식약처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먼저 임상시험 계획서 작성, 그리고 이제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 다음에 이제 임상시험 계획 승인, 임상시험을 실시해가지고 마지막에 임상시험의 종료, 보고 절차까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이넥스에서는 이렇게 다섯 단계로 이제 안내를 드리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일곱 단계로 조금 더 세분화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먼저 보이시는 피알티, 프로토콜 작성, 임상시험 계획서 작성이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임상시험 계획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이제 식약처의 아이디이, 식약처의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아이알비라고 어, 작성이 되어 있는 음, 임상시험을 실시할 기관에 있는 윤리기관에 어떤 식으로 이제 실시를 할 거다, 식약처에 제출했던 똑같은 임상시험 계획서를 네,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제 또 아이알비에서 승인을 받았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 임상시험을 실시하게 되는 clinical operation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임상시험 실시라는 게 여기 씨오 파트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상시험을 실시하면서 생성된 데이터들을 매니지먼트, 관리하고 통계 분석하고 마지막에 이제 종료를 하기 위해서 결과 보고서까지 작성하는, 네, 결과 보고서 작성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어, 여기 크게 임상시험 실시라고 하나로 탁 묶어져 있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가지 과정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걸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 드릴 건데요. 어, 우리가 임상시험을 실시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토콜, 임상시험 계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식약처에 우리가 이제 임상시험을 실시하기 위해서 임상시험 계획서를 작-, 제출을 할 때 그거 외에도 필요한 서류들이 꽤 있는데요. 임상시험 계획서, 그리고 일 번에 보이시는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서, 임상시험 승인 계획 승인 신청서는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신 자료고, 여기에 이제 필요한 항목들을 작성을 하셔가지고 식약처에 제출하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우리가 이제 실시하게 될 임상시험의 품목에 해당하는 지엠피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우리 제품의 기술 문서가 필요하게 됩니다. 임상시험 계획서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크게는 임상시험 제목 맨 위에, 그리고 어떠한 곳에서 실시할지 임상시험 기관의 명칭, 그리고 임상시험의 책임자, 크게는 또 이제 어떠한 목적으로 어떠한 배경으로 이러한 임상시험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기술을 하여야 되고요. 그리고 임상시험 의료기기, 의료, 임상시험용 의료기기의 사용 목적, 그리고 어떠한 적응증, 대상 질환을 할 것인지, 아, 타겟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적응증이 작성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느 기간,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수행할 것인지에 대한 임상시험 기간, 그리고 임상시험 방법, 관찰 항목, 그리고 피험자들이 어떠한 경우에서 탈락하게 될지에 대한 그 중지 탈락 기준이 꼭 작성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부작용, 그리고 이제 모집한 피험자의 동의서에 대한 내용이 또 들어가 있어야 되면서 피해자 보상에 대한 규약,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항목들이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항목들은 또 식약처 홈페이지에 있는 네, 자료에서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좀 더 상세하게 확인하고 싶다면은 검색 한번 해보시는 걸 네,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지엠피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꼭 임상시험 계획 승인을 위해서는 지엠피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안전성 우려가 낮은 연구자 주도의 탐색 임상시험의 경우에는 지엠피 자료 제출이 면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제품이 보시면 안전성 우려가 낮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식약처가 판단했을 때는 안전성의 우려가 높다고 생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제품의 지엠피가 면제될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네, 꼭 식약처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지엠피 면제가 되는지 확인을 하시는 것을 네, 권장드립니다.
네, 다음은 아이알비 과정입니다. 아이알비는 보이시는 것처럼 임상시험 심사위원회라는 명칭이고요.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피험자의 권리, 안전, 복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임상시험 기간 내에 독립적으로 설치한 상설위원회를 일컫습니다. 식약처와 비슷하게 임상시험 계획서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하고, 그리고 임상시험이 실시되는 중간에 그 계획서의 내용이 일부 변경이 되면은 그런 변경 계획서의 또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집된 피험자의 서면 동의를 위해서 이제 도움을 주고, 그리고 임상시험이 진행되면서 연구가 적절히 수행되고 있는지 이렇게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감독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알비라고 이렇게 통칭을 하고 있지만 해외에서 보면은 또 여러 아이씨 등등 이렇게 여러 단어로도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단어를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알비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clinical operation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계획이 승인이 되었다고 하면은 실제로 이제 어떤 기관에서 어, 우리가 이제 계획 승인을 받은 기관에서 임상시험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임상시험 진행 과정을 네, 감독하고, 그리고 우리가 제출했던 계획서, 그리고 에스오피, 표준작업 지침서, 그리고 임상시험 관리 기준에 맞춰서 임상시험이 제대로 적절히 수행이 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하고, 어, 그리고 프로젝트 어떤 식으로 수행되고 있는지, 여기서 무슨 위험이 발생하고 있는지, 시간은 잘 지켜지고 있는지 이렇게 모니터링하는 업무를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개는 위탁해 주시는 보통 씨알오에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 제조사 스폰서 쪽이라 스폰서 쪽에서도 업무가 수행이 가능하다면은 네, 수행이 가능하니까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임상시험을 그러면 실시하면서 생성되는 데이터들을 이제 데이터 수집, 관리, 클리닝 해가지고 이후에 이제 통계 분석해가지고 결과, 결과 보고서까지 작성하기를 위해서 이제 여기서 분석 데이터를 관리하는 작업을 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품질을 검토하고 그리고 의학용어 코딩이라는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어, 의학용어 코딩이라고 하면은 같은 증상을 여러 단어로 표현된 것들을 분석하기 편하게 하나의 용어로 통일하는 과정입니다. 감기, 뭐 기침, 오열, 뭐 오한 이런 것들을 이제 모두 다 하나의 단어로 통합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query 발행이라는 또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query, query 발행이라고 하면은 음, 임신 테스트기를 예로 들면은 임신 테스트기는 여성분들이 사용을 하죠. 근데 어, 임신 테스트기는 보통 여성분들이 사용을 하는데 그 데이터 입력한 곳에 환자의 성별이 남자로 되어 있다. 명백한 오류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query를 발행한다 라고 이렇게 안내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엠피, 어떤 식으로 저희가 이제 생성된 데이터를 분석을 할 것인가, 여기 이제 data management plan을 세워가지고 여기서 이제 세웠던 플랜 맞춰서 이제 데이터를 관리한 이후에 이제 더 이상 이제 수정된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제 디비 lock, database lock을 해가지고 그 이후에 통계 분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통계 분석은 이제 결과 분석, 아, 결과 보고서 작성을 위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비 lock 된 임상시험 데이터를 어, 통계 분석 계획에 맞춰서 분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통계, 저희 셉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제 통계 분석 계획을 수립한 다음에 이 셉에 맞춰가지고 통계 분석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 나온 데이터를 큐씨하고 취합해가지고 마지막에 테이블로 이제 결과 보여드리게 되는데, 이제 티에프엘이라고 표현하는 이제 목록, 표, 목록, 그림에 대한 보고서를 간단하게 작성을 해가지고, 네, 마지막으로 임상시험이 종료되면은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이제 보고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음, 이제 아이알비에도 제출하고 이제 마지막에 식약처에도 제출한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안내드렸던 정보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퀴즈 말씀드릴 예정인데, 좀 잘 맞춰주시는 분들, 또 호응도 좋으신 분들에게 소정의 상품이 있거든요. 잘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식약처 임상시험 계획 접수 후 승인까지 일 개월이면 끝날까요? <laughs> 네, 정답은 X입니다. 저희 식약처 임상시험 계획서를 접수를 하면 식약처에서 일 차 보완 또 이 차 보완 이런 거를 하시는데 일 차 보완이 나오는 데까지 자료를 검토하는데 워킹 데이 기준으로 삼십 일 정도 소요되고요. 그러면 달력 기준으로 한 달 반 정도 소요되니까 또 이 차 보완도 있고요. 그러면 일 개월이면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씨알오에 의료기기 임상시험을 위탁하면 환자도 모집해 줄까요? 자유롭게 오엑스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정답은 X입니다. 저희가 어, 네, 환자 모집을 저희가 직접 해드리고 있진 않고 환자 모집은 교수님들께서 병원에서 기관에서 해주시는데 만약에 환자 모집이 좀 더뎌지시면 저희가 피험자 모집을 위한 독려나 원내 광고 등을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직접 모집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세 번째, 식약처 사전 상담은 무료일까요? 네, 맞습니다. 정답 무료. <laughs> 정답 O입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식약처 사동 상담 외에 식약처 의료기기 품목국 질의 같은 경우에는 무료고요. 그 외에 유료인 것도 있으니까 확인 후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임상시험이 종료되면 바로 제품 판매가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정답 X입니다. <laughs> 임상시험 종료되면 제, 바로 제품 판매를 하실 수 없고 아이알비에 아까 말씀, 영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결과 보고서도 제출해야 되고 또 식약처에 종료 보고도 해야 되고 품목 허가를 위한 과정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는 불가능합니다. 다음, 우리 회사 직원이 임상시험에 참여해도 괜찮을까요? 네, 정답 X입니다. 저희 회사 직원이 임상시험에 참여하면 정말 큰일 나겠죠? <laughs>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그, 참, 임상시험에 참여하고 계신 교수님의 연구소의 연구소 직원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데이터의 신뢰성이나 객관성을 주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참여는 불가능합니다. 다음, 동물을 이용한 시험도 의료기기 임상시험에 해당될까요? 네, 정답은 X입니다. 아까 앞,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물을 이용한 시험은 의료기기 임상시험이 아닙니다. 임상시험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X에 해당합니다. 다음, 의료기기 임상시험은 아무 병원에서나 다 가능할까요? 네, 정답 X입니다. 의료기기 임상시험은 식약처장에게 지정받은 의료기기 임상시험 실시 기관에서 실시하셔야 되고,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 임상시험 시, 시험 기관, 뭐 체외진단 의료기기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임상적 성능 시험 기관이라고 지정이 다 되어 있어요. 거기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 모든 의료기기 임상시험에 독립적 평가자가 필수일까요? <laughs> 네, 정답은 아니요, X입니다. 연구자의 주관적인 판단이 임상시험의 유효성 평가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경우에 한해서만 독립적 평가 절차를 포함하고 있고, 예를 들어서 안면 필러의 주름 개선 정도를 평가할 때 의사분들은 참여하신 교, 교수님은 나는 주름이 개선이 됐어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실제로 다른 의사분이 봤을 때 또 아닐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연구자의 주관적인 판단이 임상시험 유효성 결, 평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독립적 평가자를 절차를 포함하기도 합니다. 다음, 확증 임상시험의 경우 다기관으로만 진행을 해야 할까요? 네, 정답 X입니다. 임상시험의 기간은 단일 또는 다기관에서 모두 실시가 가능하고 확증 임상시험뿐만이 아니라 탐색 임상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다음 심화 퀴즈인데요. 조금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식약처에서 우리 제품이 삼 등급이라는데 임상시험을 꼭 실시를 해야 하나요? 네. 네, 정답은 세모입니다. <laughs> 네, 그 의료기기라고 하면은 대개는 이제 임상시험이 무조건 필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한데, 하나 눌러주시겠어요? 네, 제품이 이렇게 뭐지, 기-, 등급이 다르다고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게 아니라, 음, 우리 제품이 기존에 허가된 제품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제품과 우리가 동등성 입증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그 제품은 이제 임상시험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의료기기 임상시험 수행 시 한의사도 시험 책임자 역할을 담당할 수 있나요? 네, 눌러주시면 네, 가능합니다. 어, 의료기기 임상시험을 실시하기 위해서 이제 시험 책임자 자격은 이제 법으로 별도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피험자에 대해서 이제 의학, 뭐지, 보호 의무를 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시험 여러 담당자분들에게 이제 의학적 업무에 대해서 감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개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분들의 자격을 갖춘 분들이 진행을 해주실 것을 네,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식약처 승인받은 의료기기 임상시험에 대해서 임상시험 실시 기관의 변경이 가능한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가능합니다. 어, 임상시험 실시 기관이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거 다 가능하고요. 어, 임상, 식약처장의 변경 승인 얻은 이후에 그 변경된 기관에서 임상시험을 실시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입니다. 임상시험 실시 기관에서 보관 중인 잔여 검체를 사용해서 임상시험을 실시할 수 있나요? 네, 사용 가능합니다. 어, 체외진단 의료기기의 경우에 대개 잔여 검체를 사용하는 임상적 성능시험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 잔여 검체를 사용할 때에는 이제 임상시험 디자인이 후향적 디자인으로 설계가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특이사항으로 체외진단 의료기기 경우에는 꼭 식약처 승인이 필요하지 않고 바로 아이알비 승인만으로 임상적 성능시험이 가능한데요. 근데 우리 제품에 아까 임상시험 계획서에도 기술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제품의 사용 목적, 그리고 임상시험이 어떤 식으로 수행될지에 대한 이제 사용, 임상시험 그 임상시험 실시 과정 등이 기술이 되어 있는데, 이 과정에 따라서 수행이 될 때 우리의 제품이 어, 후향적 검체를 사용해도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는 식약처에 한번 먼저 질의를 하셔가지고 어, 이게 수용 가능한지 아닌지 확인한 뒤에 이후에 꼭 임상적 성능시험을 실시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만약에 후향적 설계로 설계해가지고 했는데 안 된다고 만약에 이후에 끝나고 나서 식약처에서 말씀하시면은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하기 때문에 꼭 사전에 식약처에서 확인하시는 것을 네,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입니다. 식약처 의료기기 임상시험 계획 승인 과정 중 보완 시 보완 기간을 연장할 수 있나요? 네, 그 임상시험 계획 승인을 위해서 제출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일 차 보완 또는 이 차 보완까지 네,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 차 보완의 경우에는 기간 연장이 가능한데요. 이제 보완 요구를 받은 민원인이 해당 기간 내에 보완할 수 없음을 이유로 네, 명확하게 근거를 들어가지고 어떠한 사유로 어떠한 기간까지 연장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네, 최대 이 회까지 보완 기간이 연장 가능합니다. 네, 다만 일 차 보완까지만, 일 차 보완만 연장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 차 보완의 경우에는 삼십 일 이내에 제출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 이 차 보완의 경우에는 연장 없이 무조건 삼십 일 이내에 네, 보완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입니다. 기허가 의료기기와 동등한 성능인 허가받지 않은 의료기기도 품목 허가를 위해서는 식약처 임상시험 실시 대상인가요? 네, 일반적으로 기허가 제품과 동등한 제품일 경우 임상시험 면제 대상입니다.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그 기허가 제품과 그 성능이 동등하다라고 하면 그런 건데, 이게 여기 보시면은 임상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에 이게 동그라미, 세모, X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동등 제품에는 이렇게 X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러한 우리 제품이 동등 제품이다, 기허가 제품과 동등 제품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임상시험 자료 제출이 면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상시험이 면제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새로운 제품일 경우에는 네, 필요하지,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개량 제품일 때에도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품이 어, 임상시험이 필요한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식약처에 말씀하셔가지고 문의 드려가지고 우리 제품이 임상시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신 이후에 임상시험 계획을 수립을 하시는 것을 네, 꼭 추천드립니다. 네, 기허가 의료기기의 외관이 변경되는 경우 식약처 임상시험 실시 대상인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외관 변경이 우리 제품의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에는 임상시험을 이제 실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러한 게 여기 보시면은 판에 경미한 변경 보고 대상 이 경우에만 임상시험 면제가 되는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의료기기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는 품목의 외관, 포장 재료, 포장 단위 등이 변경이 되었을 때만 임상시험에 대한 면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 제품이 이렇게 이제 경미한 변경 보고 대상인가 라고 그냥 이제 우리 회사 내에서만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 식약처에 문의하셔가지고 우리 제품에 변경된 게 경미한 변경 보고 대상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임의로 생각을 하시고서 진행을 하시다가 엎어지게 되면은 시간, 비용 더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꼭 식약처에 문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이상으로 저희 쪽에서 준비한 네, 발표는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임상시험 관련해가지고 그 외에 의료기기, 컨설팅 전 분야에 대해서 문의 주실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은 저희 사이넥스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 쪽에서 가능한 답변 모두 다 친절하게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